저는 지금도 그렇게 머리 아파 본 적은 없어요. 지금도 항상 두통은 있는데 그 정도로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머리를 주, 감싸고 주저앉아서 뒹굴는 적은 없어요.
음, 음,
근데 처음이니까 이 기운이 너무 세게 들어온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그 집에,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어, 적은 거 그대로 한번 말씀드려보면 일반인은 절대 이해 못하는 무속인의 느낌.
느낌.
음.
너 일반인? 나 무당? 너 모르지?
어, 어, 어.
난 알아. 뭐 이런, 이런 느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쵸? 넌 절대 모를걸?
절대 모르죠.
나만 늘 느낄걸?
네.
근데 요즘은 매체랑 미디어가 너무 발전돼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어렴풋이 들어는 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꿈에 깨어났다가 다시 해도 모를 것 같은 그런 느낌?
음. 네.
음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전 할머니들이 제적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 해요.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해서 원해서 하는 느낌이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야.
음.
내가 내 몸이 아파서 아파서 어디를 아픈 걸 느끼는 게 아니야.
음.
이러한 삶이 일상이에요.
아, 근데 그게 인지가 돼요? 그러니까 내가 아픈 것과 진짜 내가 실제 아픈 것과 아파, 아픈 느낌이 오는 것과 구별이 돼요?
네. 너와 나의 레벨 차이랄까? 뭐 이런 느낌처럼 <laughs> 돼요.
<laughs> 어.
되긴 하는데 이 사람인지라 좀 가끔은 모호할 때가 있긴 해요. 내가 허리를 많이 써서 아픈 걸까? 왜냐면 특정적으로 안 좋은 부위가 아플 때는 사람이 좀 위축되는 거야, 심리적으로.
음. 음. 음.
아팠던 데가 아프면. 근데 그 이외에는 구분이 되죠.
어. 어.
음, 구분이 돼요.
아, 그러면 이것도 있잖아요, 선생님. 뭐, 예를 들어 이제 행사 전, 이제 굿하기 전, 그 조상의 감, 감정을 느끼, 느낀다고 하셨잖아요.
음.
느끼잖아요. 그럼 그게 내 감정일까? 아니면은 그 기운의 감정일까?
음, 근데 요거는 휩쓸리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. 감정에 의한 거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?
음,
이거를 순간적으로 내가 인지를 하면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감정이 휩쓸려.
음,
그 정도로 막 심하게 오면. 그럼 막 싸워!
어,
미안해. 이게 내가, 아, 이게 내일 그 누가 그런가 봐. 핑계가 아니라 뒤늦게 느껴질 때가 있어.
음, 음,
화를 내놓고 아차 이 싶을 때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굿하다가 싸운 경우들도 많아요. 감정이 상하는 경우들도.
음,
근데 요거를 이제 얼만큼 빨리 인지를 하냐, 요거의 차이인데 정말 연차가 많이 되신 분들도 싸우더라고요.
음,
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.
어,
아씨, 나 너무 어리고 애기 같아서 그런가? 아니요. 이십, 삼십 년, 삼, 사십 년 되신 분들도 이 기운에 휘둘려서 싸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기운이 되게 세면 순간적으로 사람이 좀 잊어져요.
음,
그 순간에 휩 이렇게 탁 이렇게 돼요.
어,
어, 그래요.
어,
그래서 빨리 이거를 탁 나와야 되는데.
쉽지 않다, 그거는.
네.
감정 같은 경우는.
네. 초코님들 힘!
어,
예전에 제가 이제 저희 가족의 일 말고 처음으로 제가 집에 굿을 하는데 그때는 내가 왜 그러는지를 몰랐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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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늦게 안 거예요. 근데 와, 머리가 저는 지금도 그렇게 머리 아파본적은 없어요.
음,
지금도 항상 두통은 있는데 그 정도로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머리를 주, 감싸고 주저앉아서 뒹굴는 적은 없어요.
음, 음,
근데 처음이니까 이 기운이 너무 세게 들어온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그 집에 지금 조금 세월이 흘러가지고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뇌출혈?
음,
뇌에 문제가 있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거죠.
음,
근데 이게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의 기운이 조금 더 강해요.
음,
네, 그러니까 그때는 나 어떻게 됐나 봐.
어,
나 막 지금 당장 막 응급실에 가야 될 것만 같고 뭐 할 것만 같고 이렇게 돼요.
음, 음,
그리고 정말 길에서 누가 그런다 그러면 저도 순간적으로 길에서 쓰러질 것 같아요.
음.
음.
네, 그땐 초보자 시절 때.
그쵸? 근데 이제 가니까 어, 얘네가 자꾸 나만 건드리는 것 같아.
어,
다른 선생님들도 있는데. 그러니까 뭐 들리든 안 들리든 야, 니네 내가 만만해?
아,
왜 나한테만 그래?
어,
가! 가! 너 바빠 오늘. 막 <laughs> 혼자 그래요. 근데 이제 이건 뭐 가라고 간 게 아니라 느낌을 이렇게 받을 때가 있어요.
음,
그건 이제 내 인력으로 안 되는 것들이 많다.
음, 음,
그래서 요거에 컨트롤을 잘 못하면 무당은 꼭 굿이 있거나 점을 보지 않아도 그 순간에 사람의 기운을 느끼기 때문에 이걸 잘 못하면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이 또라이들이 많아지는 거예요.
음,
막 올라가라.
음,
근데 저도 조금 기복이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항상 좀 그걸 자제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잔잔한 스타일은 아니에요.
음, 음.
네. 음.
아, 선생님, 그러면 사람을 보면 이게 느끼잖아요. 그러면은 뭘 느끼는 거예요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 위에 뭐가 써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정보가 이렇게 한 번 싹 들어오는 거예요?
음.
아니면 그냥 느끼는 게 뭐예요?
이게 얼마 전에 느꼈던 일화예요.
음, 음,
제가 행사를 하고 나면 몸이 다 뭉쳐요.
아, 근육들이 막,
네, 그리고 허리가 이렇게 심이 이렇게 박혀 있으니까 이게 순환이 안 돼서 다리가 정말 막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부터 그 마사지를 좀 받거든요. 제가 뭐 한 달에 한두 번 가서 뭉친 걸 조금 풀어내고 그러는데 그날 갔어요.
음, 음,
근데 해주시는 사장님은 정말 독실한 기독교 신자, 신자예요.
음,
근데 이 사장님도 영적으로 무언가를 보세요.
아, 진짜로? 어, 네.
진짜로. 그래서 저하고 얘기는 통해요. 그치만 서로 존중하죠.
아, 아, 음, 음,
저도 사장님을 존중하고 사장님도 저를 존중하고, 왜냐면 제가 열심히 사는 걸 이 사장님도 아니까 응원해 주는 거예요.
음, 음,
서로 서로 나이 차이는 있지만. 근데 어느 날 마사지를 받다가 좀 잠들었는데 살짝 어렴풋이 깼어요.
음,
근데 이게 눈을 뜬 건지 눈을 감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눈앞에 뭐가 보이는데 콧줄을 낀 할머니가 내 눈앞에 서 있는 거예요.
음, 음,
초코님들 힘! 점을 보는 것도 아니고 굿을하러 간 것도 아닌데 마사지 받다가 이걸 보니까 뭔가 싶은 거예요. 내가 너무 오늘 힘든가?
어,
왜냐면 평소에 기운이 있을 때는 오만 것들을 보지 않아요. 애기씨가 딱 이렇게 방패를 딱 해줘요.
음, 음,
딱 볼 것만 보는데 빗장의 잠금 해제가 딱 된 것처럼 그날따라 그거를 봐가지고 놀란 거예요.
음,
근데 갑, 저, 제가 자고 있는 동안 그 짧은 사이에 어떤 손님이 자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왔던 거죠.
어,
근데 제가 잠들고 잠들어 있으니까 사장님이 어머 어떻게 시간 스케줄을 잘못했나 봐요, 뭐 했나 봐요. 그러다가 이제 십 분 있다가 제가 깬 거예요.
음,
조금 전에 이 왔던 사람이 원래 제 시간의 사람인데 사장님이 스케줄을 잘못 생각을 하셔서 저를 받아주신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원래는 그분 시간이었던 거예요.
아, 아, 네,
그러니까 예약이 누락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제가 그 자리에 끼어 들어간 건데 그 할머니가 있는데 이 할머니가 뭐냐, 이 손님이 얼마 전에 할, 자기 어머님 장례를 치렀대요.
들어온 거죠? 네, 아,
근데 그 어머님이랑 모습이랑 머리 스타일하고 뭐 이런 거를 제가 너무 똑같이 얘기하니까 이 사장님 놀라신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딸을 보러 온 건지 뭐 한 건지 잠깐 그 순간에.
음,
근데 좀 웃긴 얘기예요, 이거는. 근데 이분은 성당을 다니시는 분이셔서 어머님을 성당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돈을 내고 이렇게 하고 오는 길에 여기 들렸던 거래요.
어, 음,
근데 그 짧은 찰나에 그걸 제가 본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냥 우스갯소리로 속으로 직접 얘기한 게 아니라 다른 데 가서 돈 주고 볼 건 내가 다 보고 힘든 건 내가 다 보고 <laughs> 하는데 말도 내가 대신 다 전해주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무당의 소명이에요, 이게.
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을 그냥 받으시는 거네요. 그러니까 이건 보인 거니까.
응, 그쵸?
이건 어,
응, 응. 근데 보이는데 그 짧은 순간에 느껴져요. 아, 누구다. 돌아간 지 얼마 안 됐다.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 캐릭터 이렇게 안경 쓰고 보면 이 게임 캐릭터 레벨이 뭐하고 뭐하고 이거는 내가 조금 기도하고 조금 수양이 쌓아지면 요게 돼요.
음, 어, 어,
처음엔 이제 눈으로 보는 것만 되고 아니면 느낌이 온다거나 누군 뭐 들리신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, 요거는 이제 오감이 열린다고 하는데 오감 플러스 육감이라고 하잖아요.
음, 음, 음,
이제 내가 어떠한 구멍으로 뭔가 느껴요. 그래서 화경이라고 하는 건 제가 피디님을 이렇게 보다가도 볼 게 있으면 여기로 봐요.
음,
여기 다른 인터넷 창이 하나 더 떠진 느낌이에요.
아,
비유를 이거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음,
눈은 분명 여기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다른 창이 하나 뜨면 보여요.
정보들이 막,
정, 정보들이나 아니면 다른 화면이 떠요. 그걸 이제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알기 쉽게 화경이 뜬다, 화경이 보인다라고 하는 거고.
어, 음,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